안녕하세요. 건강라이프 MC 박정인입니다. 오늘은 직장인들의 만성적인 질환인 목이나 허리 디스크와 더불어 어깨 통증인데요. 이러한 어깨 통증을 방치하면 목이라든가 허리 통증이 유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흔한 어깨 통증 여러 가지 원인과 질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이영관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영관입니다. 우리 몸에 여러 관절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깨 관절은 그 가동 범위가 가장 큰 관절입니다. 가동 범위가 가장 크고 6가지 방향, 즉 앞으로, 뒤로, 옆으로, 그리고 회전 운동을 하는 가장 활동을 많이 하는 관절이다 보니까 다른 관절에 비해서 질환도 잘 생기고 통증도 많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어깨 통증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 때문인지 또는 이제 직업 때문인지 이렇게 어깨 통증을 호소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깨 통증이 있을 때 가장 흔한 원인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깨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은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염증에 의한 경우고요. 다른 하나는 다친 것, 즉 외상에 의한 경우죠. 대부분 어깨가 아파서 오시는 분들은 50대 이상의 분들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외상에 의한 경우보다는 염증에 의한 경우가 많은데요. 염증에 의한 경우라면은 우리가 흔히 많이 듣는 오십견, 회전근개 파열, 그 다음에 석회가 힘줄에 생기는 석회성 건염, 뼈가 힘줄과 부딪혀서 힘줄을 자극하는 충돌병 등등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그 간종 이렇게 통증이 많이 아프다고 하신 분들 계신데요. 이렇게 계절적인 영향도 있을까요?
실제로 어깨뿐만이 아니라 다른 무릎이라든지 관절들을 보면은요, 이런 추운 계절일수록 그런 온도와 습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 이렇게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다고 해서 이 겨울철에 더 그러한 유병률이 더 증가하는 건 따로 유병률이 증가하지는 않습니다.
아, 꼭 날씨 때문에 그런 건 아니네요. 예.
네, 날씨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깨 통증이 있으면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뭐가 있을까요?
어깨 통증이 있을 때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실은 너무 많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다쳐서 아픈 경우는 우리가 힘줄이나 인대가 파열되거나 뼈가 부러지거나 그런 질환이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닌 대부분이 병원에 내원하게 되는 경우는 염증에 의해서 오게 되는데요. 가장 우리가 많이 들어봤고 또 병원에서 이렇게 정형외과 의사와 면담을 하고 수술이나 주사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는 회전근개 증후군이라고 하는 힘줄의 퇴행성 파열이 가장 많고요. 그 외에도 중년 여성들이 갑작스럽게 어깨가 심하게 아파서 응급실을 간다거나 잠을 못 자는 경우는 석회가 이렇게 가득 끼어가지고 그 석회로 인한 염증 병변으로 인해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 외에도 무릎이나 고관절처럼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이 관절이 파괴되는 경우, 즉 퇴행성 관절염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오십견만 알고 있었는데 질환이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네, 오십견 아직 설명 안 드렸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이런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네네.
각각의 한번 질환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가장 대표적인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가장 많이 사람들이 들어보고 또 이렇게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다니는 것들이 첫 번째로 회전근개 증후군, 회전근개 파열이라고도 하죠. 회전근개 증후군이 있고요. 이어서 오십견이라는 질환이 있는데요. 정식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이 이름 자체에 이미 병에 대한 설명이 다 된 것처럼 관절낭, 즉 관절을 싸고 있는 주머니가 있죠. 이 주머니에 염증이 생겨서 그로 인해서 유착, 엉겨 붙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만한 크기의 관절 주머니가 염증으로 인해서 쫄아들면서 좁아져 버리니까 어깨를 들어올리거나 돌릴 수가 없는 질환이 오십견 또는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깨 힘줄에 석회가 하얗게 박혀서 극심한 통증과 함께 기능 저하가 생기는 경우, 이러한 정도가 가장 대표적일 것 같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대부분 우리가 흰머리가 나고 주름살이 느는 것처럼 연세가 들면서 또는 과사용을 동반하게 되면 힘줄이 약해지고 가장 약한 부분이 떨어지는 질환입니다. 당연히 힘줄이 떨어지게 되면 그 기능을 수행하는 데 제한이 올 수밖에 없고, 더 심할 경우에는 일상적인 생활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 등을 우선 시행해보고 또 안 될 때는 수술하기도 하는 게 바로 이 질환입니다. 오십견은 실제로 이 50 즈음의 분들에게 굉장히 유병률이 높아서 오십견이라고 합니다. 물론 30대도 나타날 수도 있고 60대, 70대 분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깨를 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가득 끼어서 팔을 돌리지도 못하고요. 심지어는 그쪽으로 눕거나 옷을 입기도 힘든 사람도 있는 거죠. 이어서 석회성 건염이라는 것은 아직 그 원인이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는데 어깨를 돌리고 들어올리는 힘줄 안에 분필가루처럼 밀가루처럼 하얀 석회가 가득 끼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석회로 인해서 굉장히 심한 통증이 발생되고요. 때로는 잠을 못 이루는 통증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강한 진통제를 맞아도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방금 말씀하신 오십견이다, 뭐 회전근개 파열 이런 이제 말씀을 듣는데요.
네. 네.
이게 이제 시청자분들은 그거를 구별하기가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혹시 일반인들이 집에서 이렇게 그거를 좀 구별할 수 있는 자가 이런 진단 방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각각의 개별적인 증상이 따로 있는 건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약간 구분을 우리가 해보자면 힘줄이 끊어진 경우에는 물론 파열이 작거나 파열이 어느 정도 진행하였더라도 주변 근육이 튼튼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을 수 있으나 일반적으로 어깨를 들어올리는 기능, 즉 물건을 들어올리거나 돌리는 기능이 제한된 경우가 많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이 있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유착이 돼버렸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속옷을 상의 속옷을 뒤로 입는다든지 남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운전석에서 뒷자리에 있는 물건을 뺀다든지 굉장히 일상생활이 제한이 되는 겁니다. 석회성 건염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깨가 들러붙지는 않아요. 그리고 힘줄이 끊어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물건을 들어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옷을 입으려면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통증이 심해서 능동적으로 팔을 못 들어올리는 거죠. 근데 가족이라든지 주변 분이 팔을 들어올리면은 오십견, 유착성 관절낭염과 달리 팔이 또 돌아가요. 그리고 비록 아프지만 꾹 참고 물건을 들어올리면 회전근개 파열과 달리 물건을 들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약간의 그런 구조적 이상이 있냐 없냐, 관절 주머니가 정상이냐 달라붙었냐에 따라서 약간씩의 증상 차이가 있습니다. 네,
뭐 통증의 유무라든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여부 등이 이제 차이점이 좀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아프면 단순히 이렇게 근육통으로 생각하고 이제 방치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혹시 이런 근육통이 있을 때 어떨 때 병원을 가야 하는지 그것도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네. 꼭 이게 어깨만에 국한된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근육통일 수도 있고요.
또 이게 어깨 통증의 많은 부분들은 어깨가 아니라 목에 의한 경우도 있어요. 일단 내가 오래된 병변이 아니고 최근에 발생한 어깨 통증이라면 바로 병원에 오지 않더라도 일단은 뭐 가지고 계시는 상비약인 진통제라든지 소염제 같은 걸 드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단순 염증이라면 진통 소염제에 의해서도 어느 정도 통증이 경감되겠죠. 근데 그게 진행된 염증이라든지 실제로 힘줄이나 인대에 파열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약물 치료로도 도움되지 않겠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간단한 소염 진통제라든지 어깨가 굳어 있는지 집에서 스스로 스트레칭을 해보는 게 1차적인 진단 감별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병원에 왔을 때 이런 관련 어깨 쪽 관련 질환들을 진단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병원에 많은 분들이 내원하셨을 때 병원에서는 여러 진단 검사들이 있죠. 엑스레이, 초음파, 그다음에 CT, MRI 같은 이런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미지 검사법이 있고, 그 외에도 이렇게 혹시 염증이 있는지 보는 혈액 검사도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무엇보다도 기능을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어깨가 잘 돌아가는지, 물건을 들어올리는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하는지를 우선 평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양한 이제 진단 방법들이 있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진단 방법 말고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생각해 봐야 될 뭐 다른 부분들이 있을까요?
단순히 처음부터 그렇게 방금 설명드린 이미지 검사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이분의 제일 먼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아무래도 좀 더 연령이 젊은 사람한테 호발하는 질환이 있고요. 좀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 호발하는 질환이 있겠잖아요. 그게 또 성별에 따라서 약간 좀 다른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석회성 건염 같은 경우는 그런 호르몬에 의한 영향일 거라는 가설이 있어요. 아직 그게 정립된 건 아닌데 이게 여성에게 훨씬 더 비율이 높거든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나이, 그 다음에 성별, 그 다음에 당연히 직업력이 또 꽤 중요해요. 대부분의 어깨 질환이 퇴행성 질환이라고는 하지만 어깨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직군들에 있어서는 훨씬 어깨 힘줄 및 인대의 파열이 동반되는 경우가 관찰되는 경우가 매우 많거든요. 마지막으로 내과적 질환이 있느냐 없느냐를 꼭 체크합니다. 특히 내과 질환 중에 가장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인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유착성 관절낭염, 이렇게 어깨가 굳는 질환이 당뇨가 없는 환자분에 비해서 훨씬 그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수술 치료 같은 것도 많이 생각하시고 그러는데요.
네네.
혹시 이런 수술적 치료 방법 말고 다른 치료 방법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수술을 하는 경우는 극히 제한적이에요. 실제로 어깨에서도 수술을 하는 경우는 보존적인 치료, 즉 비수술적인 치료를 우선 시행해 보고 나서 그거에 대한 반응이 없을 때 수술을 고민하는 겁니다.
힘줄이 끊어졌다 하더라도 파열의 사이즈가 작거나 주변 근육이 워낙 강해서 찢어진 힘줄을 그 기능을 보완해 준다면 아직 수술을 하는 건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석회 같은 경우도 대부분 수술하지 않고 좋아지거든요. 석회가 침착된 곳에 대한 염증 치료를 적절히 잘 해주고, 또 이런 유착성 관절낭염 환자의 경우에는 그 굳은 어깨를 풀려는 그런 물리치료, 재활치료, 그 다음에 주사치료나 약물치료를 병행하면 좋아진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는 극히 일부 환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수술적 치료를 제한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렇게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있나요?
제일 중요한 것은 어깨 관절이잖아요. 관절의 기능이 소실되어서 비수술적 노력으로 회복이 안 될 때입니다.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회전근개가 파열되어서 그 파열된 범위가 커요. 그래서 어깨를 정상적으로 들어올리거나 돌리는 기능이 지속적으로 제한될 때, 즉 약물치료나 주사치료 효과가 없을 때, 석회가 너무 크고 굉장히 큰 석회가 있어서 이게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를 안 낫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크게 자리 잡아서 힘줄의 기능을 완전히 제한시키는 경우도 극소수지만 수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70대 이상의 고령의 어르신들 중에서 관절이 우리 무릎 관절처럼 망가진 경우가 있어요. 그걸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인공관절 치환술이라는 수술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수술이라고 하면은 되게 겁이 많이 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수술적인 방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술이라고 하면 칼로 쨘다. 너무 무섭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어깨 질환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치료들을 관절 내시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절 내시경은 우리 위대장 내시경 하는 것처럼 우리 정형외과 영역에서도 어깨뿐만이 아니라 어깨 무릎뿐만이 아니라 고관절이라든지 손목, 발목, 그 다음에 팔꿈치 관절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 힘줄이 끊어졌다든지 아니면은 뭐 뼈가 심하게 자랐다거나 관절 내 유리체라는 뼈 조각이 돌아다닌다든지 또 인대가 파열돼서 어깨가 불안정한다든지 할 때 우리가 1cm 정도 가량된 절개선 한 3개 정도를 이용해서 관절 내시경을 삽입하여 다 치료하고 있어요. 단 퇴행성 관절염이어서 관절이 이미 그 기능과 구조가 소실된 경우에는 우리가 새 관절을 끼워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약 5, 6cm 정도의 절개를 하고 인공관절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내시경을 이렇게 조금만 연다고 하시니까 아마 통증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장점들이 있나요?
네네. 네. 관절 내시경은 약간 1cm 정도의 삽입 구멍만 만들기 때문에 어깨 관절을 싸고 있는 가장 큰 근육인 삼각근을 손상시키는 정도가 매우 적다는 겁니다. 즉 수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칼로 째고 연부 조직을 벌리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비록 병변에 대해 수술했다 하더라도 접근하기 위해서 벌린 부분이 아물 때까지 재활이 늦어지겠죠. 근데 내시경 수술을 할 경우에는 그러한 주변 조직을 손상시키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느끼는 수술 후 통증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적고 아무래도 일상으로 복귀가 훨씬 빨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어깨 수술은 90% 이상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 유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요즘 예방이라고 많이들 하는데요.
네.
이런 이제 어깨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뭐 운동이라든가 혹시 방법 같은 게 있으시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가지로 설명을 간단히 드려보겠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은 초기에 우리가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즉 힘줄이 파열되거나 관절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주 스트레칭 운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공원에서 운동하듯이 이러한 동작을 자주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움직이셔도 되고, 어렸을 때 쥐불놀이 하듯이 어깨를 빙빙 돌리는 동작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힘줄 파열의 경우는 당연히 많이 쓰면 그만큼 파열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만 다들 자기 직업을 수행하기 때문에 피할 수는 없는 경우가 많겠죠. 하지만 가급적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어깨와 팔꿈치를 벌리고 든다기보다는 팔꿈치를 내 몸에 붙인 상태에서 물건을 들려고 노력하면 어깨로 가는 과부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배드민턴이라든지 이런 오버헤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그러한 동작 후에 통증이 많이 발생한다면 상대적으로 어깨 힘줄이 매우 마모되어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운동의 강도를 좀 줄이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또 이렇게 직업적으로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이번에는 어깨 통증에 대한 궁금증을 시청자분들에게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힘줄 치료에 가장 좋은 주사가 따로 있나요?
어깨 힘줄을 치료하기 위해서 더 좋은 주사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증식치료 주사도 있고 스테로이드 주사라는 것도 있고 PDRN이라고도 하고 DNA라고도 하는 주사도 많습니다. 힘줄 파열이 아직 그 크기가 작다면 그러한 여러 가지 증식치료들을 통해서 좀 더 그 부분이 치유될 수 있다라는 이론은 있지만 그러한 주사들이 파열을 치유할 수 있다라는 정확한 근거는 아직은 없습니다. 물론 염증이 심할 때는 우리가 염증 병변에 스테로이드라든지 소염제를 주입함으로써 염증의 정도와 통증을 줄일 수는 있습니다. 결국 그 증상과 그 병의 원인에 따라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여 보다 적절한 주사 치료를 선택하는 것이 맞지, 어떤 주사가 더 낫다, 좋다라고 단언하거나 단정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석회성 건염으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실행할 때 전신마취를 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께서 수술 시에 전신마취에 대한 두려움을 호소하십니다. 현재는 어깨 관절을 수술하기 위해서는 전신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고 어깨와 상지만 부분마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게 더 낫다라는 결론은 없지만 그 환자분이 원하는 또는 환자의 특성에 맞춰서 전신마취를 선택할 수도 있고 어깨 부분마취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시청자분들의 궁금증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다음 OX 퀴즈 시간인데요. 좀 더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어깨 관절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질문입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심할수록 통증이 심해진다.
정답은 X입니다. 네. 의외죠?
네, 심해질 것 같은데요.
네. 병변이 크다고 해서 통증이 심할 거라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고요. 작지만 그 작은 파열된 부위에 물이 염증액이 고인다든지 그 부분이 심하게 자극되면은 굉장히 아프고 기능 저하를 호소하는 경우도 많고요. 오히려 파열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파열된 상태에 대해서 우리 몸은 적응을 하거든요. 그래버리면 수개월 동안 방치한 상태로 크게 아프지 않고 지내시다가 어느 순간 급격하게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파열의 크기가 통증의 정도와 비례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반드시 수술해야 한다.
세모입니다. 네, 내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있고 통증 정도가 심하지 않다면 수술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파열의 정도가 진행해서 관절 기능의 저하를 초래한다면 그때는 얼른 꼬매서 얼른 봉합을 해서 정상에 가까운 기능을 다시 복원시켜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모라고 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어깨에 석회화가 보이면 바로 수술해야 한다.
이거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어깨에 석회가 있다는 것은 어깨에 파열이 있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좀 아프긴 합니다. 솔직히 석회가 크신 분들은 일반적으로 강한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반대로 석회가 큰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없는 분들도 많거든요. 석회는 우리가 주사치료, 약물치료, 그 다음에 체외 충격파 치료, 이러한 여러 그런 치료 방법들을 이용해서 석회를 깨 부수도록 하고 또 그러한 염증 반응을 줄이도록 하면 자연히 흡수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아주 극히 제한된 극심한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심하게 저하된 경우에 한해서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매우 드물지만 있지만 그 빈도는 매우 적습니다. 네.
예, 어깨뼈가 자라나서 이런 회전근개 힘줄을 누르고 있을 때 자라나는 뼈를 깎아내는 수술을 해야 한다.
이거는 우선은 X가 됩니다. 우선은 X라고 한 건 우리 회전근이 지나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 위로 어깨뼈, 즉 어깨 봉우리뼈라 해서 어깨견 봉우리봉에서 견봉뼈입니다. 근데 견봉뼈가 선천적으로 좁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선천적으로 좁으면 힘줄이 긁히겠죠. 통증은 있지만 긁힌 정도가 심하지 않을 때는 수술적 치료하는 것은 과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통증이 수개월 이상 반복되고 힘줄 파열을 이미 조장하고 있다면 이 어깨 견봉, 어깨뼈도 일부 그 튀어나온 부분을 절삭해 주는 게 파열의 진행을 막기 위해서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X지만 일부 환자에 한해서는 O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 OX 퀴즈인데요. 어깨는 다치면 안 써야 한다.
저는 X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X입니다. 네. 어깨뿐만 아니라 모든 관절은 다치면 일단은 보호를 해야 됩니다. 왜? 그 정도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인대나 힘줄이 손상되었을 때 일단은 안 써야지 정상으로 빨리 회복이 되겠죠. 하지만 안 쓰는 기간이 길어지면 이 다친 조직은 무조건 굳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 다친 어깨, 즉 외상으로 인해서 어깨가 오십견처럼 굳어버리는 환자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일정 치료 기간이 지나면 오히려 더 적극적인 재활을 해주고 어깨 범위를 정상화시키도록 노력을 해야지 어깨가 굳는 비참한 결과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친 어깨는 초기에는 보호하나 이후 적극적인 재활을 통해서 정상화시켜야 한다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도 이제 어깨 통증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원장님께서 당부해 주신 말씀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깨 질환은 힘줄이 끊어지는 경우, 그다음에 어깨 염증이 심하게 침착되는 경우, 그리고 석회가 발생하는 경우, 또 관절염이 진행한 경우 등 많습니다. 아울러서 어깨가 아프기는 하나 그게 어깨의 원인이 아니라 목에서 비롯돼서 이렇게 내려오는 경추 디스크라든지 그런 신경질환, 또 염증성 질환 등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가 아픈 증상이 지속된다면 정형외과 전문의와 상의를 하셔서 꼭 올바른 진단과 이에 따른 치료를 하는 것이 정상적인 어깨를 빨리 되찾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형외과 전문의 이영관 원장님과 어깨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쏟아지는 건강 정보 속에서 꼭 필요한 정보만 전달하는 건강라이프. 다음 시간에도 건강 전문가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